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. 요나서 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요나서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 말씀 가운데 목차는 다섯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다른 선지서와 요나 선지서의 다른 점이 무엇이냐 하면 대부분 다 내용과 장르는 그 상황적인 배경이 있지만 이 요나서는 요나 한 선지자의 중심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이 요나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. 그는 직접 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반대 방향 다시스로 도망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. 어, 결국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자초했던 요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요나는 사십 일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니느웨의 사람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그 심판을 미루어 주셨습니다. 구약 성경에 나타난 요나 선지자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. 요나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아빗대의 아들이라고 요나서는 소개를 하는데 열왕기 상하 십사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의 종 아빗대의 아들이라고도 하고 가드헤멜의 선지자, 북이스라엘의 선지자.
이 신약시대 때 예수님이 요나를 인용을 했는데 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있다고 하는 것은 땅속에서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는 것이고, 누가복음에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백성들이 즉각적으로 회개를 했지만 예수님이 선포했던 복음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다고 하는 예수님이 요나서 일 장에는 세 개의 도시가 나오는데 그 도시 가운데 첫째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욥바입니다. 욥바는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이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가 싫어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려고 합니다. 다시스는 바로 스페인 항구 쪽에 있는 이 사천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입니다. 아, 이 니느웨로 가는 그 길은 바로 이 이라크 속해져 있는 지역인데 아수르 수도인 이 니느웨, 예루살렘에서 팔백 킬로미터나, 이것은 바로 그때 그 당시의 지도입니다. 그러니까 예루살렘 수도였던 이 욥바에서 시작해서 다시스로 가는 것이죠. 다시스까지는 사천 킬로미터, 니느웨로 걸어가는 길은 이 구글에서 보았던 지도입니다. 바로 여기가 욥바입니다. 욥바. 욥바에서 배를 타고 저 멀리 스페인에 있는 이 다시스 항구로 가는 것이죠. 그런데 하나님이 가지 못하도록 배에 풍랑을 일게 하고 그는 다시 고기 배속에서 삼 일 동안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서 니느웨로 먼 거리 팔백 킬로미터를 가게 됩니다. 이 지금 이 보는 영상은 어, 요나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을 때 거기에 대한 영상.
요나,
잠시 한번 보겠습니다.
요나.
네, 네, 주여.
일어나 큰 도시 니네베로 가서 심판을 선포하여라. 내가 그들의 악을 주목하게 되었기 때문이다.
뭐라고? 니네베?
라고 하는 이 성으로 가기가 싫었지요. 그런데 요나에게는 두 길이 있습니다. 어, 하나는 이 니느웨로 가는 길이죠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길이요, 또한 순종과 승리의 길입니다. 그러나 그는 결국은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. 이 도망가는 이 길은 인간의 길이요, 배반의 길이요, 또 불순종과 요나에게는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사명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. 그는 일어나라고 말씀했습니다. 하나님으로부터 임무를 받아서 행동을 개시하라는 것이죠. 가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목적지가 있습니다. 그 목적지는 니느웨 성인 것입니다. 니느웨를 향하여 외치라. 그리고 회개해라. 그래서 이 니느웨 성읍은 하나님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들음으로써 십이만 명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일들이 있게 된 것이지요. 우리들도 이 지역을 향하여 전도자의 자세의 기쁨을 함께 누리기를 축복합니다.